종이야.
나에게 힘이 되어줘서 함께 있어줘서
무지 고맙다.
지금도 꼭 종이로 된 노트에 좋아하는 펜으로 기록을 합니다.
손으로 써놓는 메모는 뭔가를 현실로 만드는 힘이 있는 것 같아요.
온라인을 넘어 모바일의 메타버스 시대로 가도 저는 종이를 출력하고 만드는 무언가를 가까이 하게 될 것 같아요.
친언니가 책을 선물로 줬는데 앞에 편지가 써 있더라고요. 이 편지를 다시 읽을 때마다 저희 언니의 마음을 손으로 직접 만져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.
무림페이퍼가 카카오브런치북 출판 프로젝트에 종이를 후원해 주셨다고 알고 있습니다. 감사하고 기쁜 마음이 큽니다.
작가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모두 종이 덕분인 것 같아요.
종이 덕분에 제가 쓰고 그리는 사람이 됐네요.
종이야, 나에게 힘이 되어줘서 고마워.
종이야, 고생이 많아. 다 너 덕분이야.
종이야, 오래오래 함께 가자.
종이야, 무지 고맙다.
이번 기회로 환경을 생각하는 무림페이퍼 저탄소 인증 종이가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게 됐어요. 제 책이 환경에 부담이 적은 종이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이 기쁩니다.
종이는 우리가 접하는 수많은 소재들 중에 몇 안 되게 완전히 자연으로 환원되는 소재잖아요. 공들여 만든 책들이 저탄소 인증을 더한 무림페이퍼의 종이에 담긴다는 게 참 좋습니다.
이렇게 무림페이퍼의 착한 종이로 제 책이 만들어진다고 하니 마음이 한결 가벼운 것 같습니다.
무림페이퍼에서 지구를 사랑하는 종이를 더 많이 만들어주세요. 저도 더 열심히 쓰고 더 많이 읽겠습니다.